이재명 대통령이 세관 마약 수사 외압 의혹과 관련해 검의경 합동수사팀에 백해룡 경정을 파견하라고 지시했다. 대통령은 지휘고하를 막론하고 성역 없이 철저히 진상 규명하라고 주문했다. 12일 대통령실에 따르면 이 대통령은 이날 오후 마약 밀수 및 외압 의혹 사건을 엄정하게 수사할 필요가 있다며 이같이 지시했다. 또한 합동수사팀을 지휘 중인 임은정 서울동부지검장에게도 필요하다면 수사검사를 추가로 투입하라고 당부했다. 이번 지시는 최근 세관 마약 사건을 둘러싼 수사 외압 의혹이 다시 불거진 가운데 내려졌다. 사건의 핵심 인물인 백해룡 경정은 영등포경찰서 형사2과장 시절 말레이시아발 필로폰 밀수 사건 수사를 주도한 인물이다. 그는 당시 세관 직원이 밀수에 연루됐다는 진술을 확보했지만 수사 도중 고위층의 외압이 있었다는 의혹을 제기해 파문이 일었다. 백 경정은 이번 파견 명령과 관련해 공직자는 인사 명령에 따르는 것이 원칙이라며 수사의 공정성과 국민 신뢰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다. 한편 정치권 일각에서는 대통령이 특정 사건의 수사팀 구성과 인사까지 구체적으로 지시한 것은 이례적이라는 지적도 나온다. 일부 법조계에서는 대통령의 지시는 직접적인 법적 효력을 갖지는 않지만 검찰의 독립성 측면에서 논란의 여지가 있다고 평가했다. 대통령실 관계자는 이번 조치는 특정 인물을 겨냥한 것이 아니라 수사기관이 독립적으로 진실을 밝힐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한 것이라고 설명했다.